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네마스터 오 점 영 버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보이는 화면을 유아이라고 그러거든요. 유저 인터페이스, 예, 사용자 환경이라고 그러는데요. 많이 바뀌었죠. 네, 이렇게 새로 만들기가 여기 이렇게 생겼고요. 프로젝트 받기라는 게 있어요. 예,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네, 자주 하는 질문, 네, 클릭해 보면 사람들이 자주 했던 질문들이 보이고요. 예, 자주 하는 질문에 들어갔더니 일반적인 기능들, 구독과 결제, 뭐, 네, 이런 것들이 있네요. 충돌과 에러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이건 뒤로 버튼 누르고요. 예, 그 다음에 새로운 소식을 보면은, 새로운 소식에 보면은 비트싱크 앱, 멋진 비디오를 쉽고 빠르게 만드세요. 그래서 비트싱크 앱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날, 네, 비트싱크 앱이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키네마스터랑 연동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동영상과 이미지를 빠르고 쉽게 바꿔보세요. 이래서 바꾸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키네마스터 프로젝트를 공유하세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예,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 보면요. 내 정보가 보이고 키네마스터 정보가 보이는데요. 키네마스터 정보를 누르면 지금 오 점 영 버전인데요. 혹시 이렇게 안 되신 분들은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먼저 프로젝트 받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예. 자, 프로젝트 받기를 누르면 예, 다른 사람들의 이 프로젝트를 받아서 똑같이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자, 어떤 걸 해볼까요? 아, 예. 다이어리 꾸미기. 아, 네. 저는 이 레인보우를 한번 해볼게요. 예, 레인보우를 클릭했습니다. 예, 그러면, 네, 한번 보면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네, 아주 간단하죠. 네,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예, 다운로드가 돼서 여기 이렇게 네, 신비 퍼즐 제가 해봤거든요. 레인보우가 들어왔어요. 자, 그럼 이거를 내 거로 하고 싶어요. 예, 레인보우를 터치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운로드가 필요한 에셋이 프로젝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기 위해서 구독을 하거나 광고를 시청해야 됩니다. 예, 자, 다시 보지 않게 하고 확인을 했습니다. 예, 자, 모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예, 저는 네, 광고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연간 구독자니까 볼 필요가 없고요. 혹시 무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광고를 보시면 이것을 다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모두 다운로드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에셋 다운로드 중 이래서 네 개 중에서 두 개.
예, 이렇게 이제 네 개 중에서 세 개. 네, 완료가 됐습니다. 예, 완료가 되자마자 타임라인에 이렇게 배치가 됐어요. 네, 배치가 됐는데 다른 거는 그냥 두고, 예, 일단은 동영상을 바꿔보겠습니다. 동영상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클릭하면, 자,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비디오 바꾸기예요. 이게, 자, 이거를 클릭하고 내가 갖고 있는 비디오 중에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비디오를 터치하고요. 제가 갖고 있는 비디오를 넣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비디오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바꿔졌고요. 요 길이는 원래 있던 길이만큼만 바꿔집니다. 예, 두 번째 거 선택하고, 예, 또, 어, 두 번째 클립을 선택하고 바꾸기를 또 선택합니다. 예, 그리고 제 거 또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차례대로 가지고 올게요. 헷갈리니까. 예, 또 바꿨습니다. 예, 예, 선택하고 바꾸기를 누르고, 예, 또 제가 제 거로 가서, 예, 바꿨습니다. 아, 이렇게 바꿨고요. 또 세 번째 클립을 터치하고요. 예, 그리고 비디오 바꾸기를 터치하고, 어, 제 거 비디오에 가서, 예, 제 거 영상으로 또 바꿔보겠습니다. 예, 바꿨고요. 그 다음 네 번째 거는 보니까 사진이네요. 예, 그럼 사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하고, 네, 사진, 예, 바꾸기 눌러서 사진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와 볼게요. 예. 예, 사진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지금 바꿔봤거든요. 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요, 여기에 또 안 바꿨네요. 자, 여기에 또 바꿔야 되겠네요. 요 사진을 바꿔야 되겠네요. 예, 그럼 여기 선택하고, 예, 바꾸기 눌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사진 중에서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꿨고요. 어, 다시 처음부터 볼게요. 예. 아, 이제 제가 나오죠. 네, 이렇게 바꿨습니다.
예, 이곳은 야간인데 경춘선 숲길에 왔어요. 다른 때는 짐벌로 찍었는데요. 오늘은 지금
네, 이렇게 해서 네, 바꿔봤습니다. 예, 간단하죠? 네, 템플릿을 어, 바꾸기 기능을 이용해서 내과 사진과 동영상으로 바꿨습니다. 예, 내보내기는 똑같습니다. 내보내기는 여기요. 내보내기 누르고, 예, 내보내기를 네, 선택하고 내보내면 되겠습니다. 예, 풀에이치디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내보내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내보내기가 됐고요. 네, 공유나 뭐 이런 건 다 똑같고요. 예, 뒤로 버튼 눌러서, 어, 다시 처음으로 왔습니다. 자, 방금 한 거는 프로젝트 받기 한 거고요. 그러면 제가 만든 프로젝트, 여기에 프로젝트가 있고요. 모두 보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예, 여기 모두 보기를 누르면, 예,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고요. 자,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예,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은 들어가고요. 선택하기 전에 터치를 하면 안 되고요. 여기 사-, 삼 점 메뉴가 있습니다. 삼 점 메뉴를 터치해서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 내보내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물론 이름 변경도 해볼 수 있고요. 자, 이름 변경 여기서, 어, 네, 지금 레인보우라고 돼 있죠. 예, 아, name, 네. 네, 레인보우 브이로그라고 이름을 바꿔봤습니다. 확인. 예, 그러면 이렇게 이름이 바뀝니다. 다시 삼 점 메뉴를 클릭해서 네, 프로젝트 복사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기능들 다 있던 건데요. 예, 요번에는 여기 삼 점을 눌러야지만 이게 보이게 돼 있고요. 새로 생긴 거는 프로젝트 내보내기라는 게 있어요. 네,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프로젝트 내보내기를 통해 편집 중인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기기의 키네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예, 저장된 키네 파일을 다른 기기로 전송하여 프로젝트를 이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다시 보지 않기 누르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폴더를, 어, 원래 있던 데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 폴더를 만들 수도 있어요. 새 폴더를 누르겠습니다. 삼 점 메뉴를 눌러서 새 폴더를 누르고요. 예, 키네마스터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확인. 네, 그러면 지금 이제 키네마스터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겠냐. 네, 허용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 이 위치에 이제 저장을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허용 눌렀습니다. 그러면 지금 내보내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내보내기를 했다네요. 확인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했다면 찾으러 가겠습니다. 내 기기에 저장이 돼 있는데 키네라는 확장자로 저장이 돼 있습니다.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내 파일을 터치하고요. 내장 메모리를 터치하고 다운로드를 터치했더니 네, 제가 만든 키네마스터라는 폴더가 보이네요. 네, 클릭하면은 이렇게 레인보우 브이로그 키네라는 확장자가 붙어서 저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내보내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키네마스터 오 점 영 새로운 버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